전방에 추락주의 구간입니다.
알았어, 임마. 원래는 이 위쪽 저 길을 걸으면서 엊그저께 촬영을 했던 건데, 이 바로 밑에는 이렇게 도로가 있어서 옆에 여기가 남한강이죠. 남한강 이렇게 코스로 이렇게 이쪽 여기 지나가 버렸네. 하여튼 이렇게 여기도 걸어봤는데 차가 양쪽에 왔다 갔다 해서 좀 위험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번에 엊그저께 다산길 걸으면서 봤던 모습을 밑에 도로에서 보는 모습이죠.
전방에 추락주의 구간입니다.
오늘 날이 흐려가지고 해가 안 뜨네요. 요 옆에 있는 산은 검단산이라는 산인데, 실제로 검단산이 두 개가 있어요. 되게 가까운 거리에 검단산이 두 개가 있는데, 남한산성 밑쪽으로도 하나가 있고, 그래서 남한산성을 보시는 분들도 있고, 실제로 남한산을 등산하시는 분도 있고, 그 남한산을 등산할 때 검단산이랑 다 이어집니다. 저는 지금 주차를 하고,
1km 앞 다산로 362번 길 방면 우회전입니다.
저번에 6길까지 본 것, 거기서부터 다시 한번 시작해 보려고
이어서 50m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.
지금 적당한 곳에 주차를 하고 점심을 일단 먹으려고 하고 있네요. 일단 뭐 요런 데고요. 좀 이따가 다시 혼잣말, 본격적인 혼잣말 시작하겠습니다. 에!